구월 십일 생생주식입니다. 어, 지수가 참 강하죠. 어, 오늘이 옵션 만기일이었는데요. 만기일 변동성 없이 그대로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면서 어, 종가 지수가 고점권에서 마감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 이러한 상승에 따른 어떤 과열을 갖다가 백 포인트 범위권 내 박스권으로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어, 그러니까 가격 조정보다는 약간의 기간 조정, 짧은 기간 조정의 형태를 보여주고 나서 다시 고점을 높이면서 올라갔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일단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올 여지는 있다라고 생각은 했지만 어, 삼천 포인트는 신정부의 상징적인 위치이기 때문에 쉽게 하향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갖고 봤었죠. 어, 일단은 뭐 어쨌든 가격 조정 아니면 기간 조정 둘 중에 하나는 좀 거쳐서 어, 일단 과열을 좀 해소하면서 움직일 것으로 봤습니다만은 일단 가격 조정보다는 약간의 기간 조정의 형태로 움직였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그것도 짧은 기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어, 고점을 높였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일단 오늘 저점 자체를 보면은 삼천백삼십 포인트, 그러니까 박스권 상단인 어, 삼천백삼십 포인트를 저점상으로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양봉이었어요. 따라서 저점상으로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양봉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으로 일단 인정을 해야 되겠다. 일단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일단은 뭐 하루 만에, 어, 뭐 단, 어, 단기간에 하루 만에 다시 삼천백삼십 포인트를 하향하지 않는 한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어, 삼천 포인트 돌파 이후에 또 하나의 타켓점으로 보고 있는 게 바로 역사적 신고점 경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삼천백삼십 포인트를 다시 하루 만에 또는 단기간 내 재하향하지 않는 한은 역사적 신고점 경신으로의, 어, 추가적인 흐름을 염두하면서, 어, 볼 수밖에 없는, 어, 그러한, 어, 패턴을 갖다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어, 지금까지의 흐름을 통해서는, 어, 봐야 되겠습니다. 어, 일단, 어, 다음 달, 그러니까 팔월 달까지는 장이 등락이 만약에 나오더라도 여전히 살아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번 달뿐만 아니라 다음 달까지는, 어, 어떤 등락이 올라가다 또 등락이 있더라도 계속 살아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빠지면 또 기회가 됩니다. 계속. 그래서 매매 기회는 여전히, 어, 다수 존재한다라는 마인드를 갖고 또 장을 봐야 되겠고요. 이제 관건은 어떤 종목으로 매매할 것인가입니다. 왜냐면 안 가는 종목은 안 가고요. 또 소외되는 종목은 여전히 소외가 되고요. 가는 종목만 좀 움직이고요. 약간 이런 성격들이 좀 있고, 또 가는 종목을 보자니 또 많이 올라가지고 이게 부담스럽고, 약간 매매 종목을 선별하기가 사실은 조금 까다로운 그런 상황 속에서 지수가 위로 올라가고 있는 거거든요.
어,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 기존 주도주가, 기존 주도주가 어, 상승을 해서 과열을 보였죠. 과열을 보여서 일단 이 구간에서 새로운 주도주가 부각될 수 있을지 여부를 확인을 해봤어요. 특히 어, 소외주, 소외 섹터, 그러니까 반도체나 뭐 이차전지 이런 쪽에 움직임이 있을까? 근데 이쪽은 반도체나 어, 이차전지 소외 섹터는 이 구간에서 딱 하루밖에 안 움직였어요. 그죠? 딱 하루밖에 안 움직였습니다. 일단 삼성전자의, 삼성전자의 이 분기 실적, 어, 어닝 쇼크, 어, 이게 결국은 영향을 좀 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반도체라는 섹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또 하나는 소외 섹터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일단 반도체 관련주들이 덩달아서 올라가는 부분이 있, 있겠고, 또 하나는 어, 그동안 소외를 받았던 삼성전자가 올라가네? 그러면 나도 소외를 받았으니까 나도 좀 올라가 볼까? 약간 이런 개념이죠. 이런 개념. 근데 얘가 못 가니까 다 못 가는 거예요, 또. 그러면 삼성전자는 이번에 어닝쇼크가 나왔는데, 삼성전자의 어닝쇼크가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재고자산, 어, 충당금, 어, 대수, 어, 재고자산에 대한 어떤 충당금 설정, 이런, 어, 비용 처리 부분이 또 한 일조 원 정도 나왔다고 하죠. 이런 부분인데, 자, 그럼 삼성전자는 과연 어떤 논리에서 우리가 지금, 어, 봐야 되는지인데, 삼성전자는 일단 이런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그동안 에이치비엠에서 실기를 하면서 뭐 반성문도 쓰고 십 조, 이번에 십 조 자사주 매입도 하고 하지만은 모두 주가에 큰 의미가 없어요. 주가 회복에 도움이 안 됩니다. 결국에는, 어, 에이치비엠 실기에서 문제가 됐던 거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쪽에서 기회점을 다시 찾아야 돼요. 어, 일단 삼성같이, 어, 초대형 기업들 자체가 한 번에 어, 이러한 초대형 기업이더라도 한 번의 의사결정에 오류가 나면 얼마나 큰 후유증을, 어, 겪을 수 있는지를 이번에 삼성전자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일단 의사결정을 했던 사람들이 아직도 일단 그 자리에서 그대로 의사결정을 하고 있다는 게 좀 문제긴 한데, 어쨌든 간에 삼성전자는, 어, 처음에 에이치비엠에 실기를 하고 나서 아차한 거죠. 아차했어요. 그래서 아차해가지고 삼성전자가 원래 막 애플의 스마트폰 이런 걸 막 쫓아가는 거 엄청 빨리 쫓아갔잖아요. 똑같이 에이치비엠 쓰리도 아차하면서, 어, 대충 해갖고 쫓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에이치비엠 쓰리이를 만들었는데, 어, 이게, 어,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했죠. 인정을 못 받았어요. 왜냐하면 어떤 과열 문제나 전력 소비 문제나 어떤 성능 문제 이런 부분에서 뒤떨어졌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자, 반도체 디램에는, 어, 공, 어, 십 나노급 디램 공정에는 어떤 단계가 있냐면은, 어, 이, 어, 일 세대, 어, 디램 일 엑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일 와이 이게 이 세대, 그 다음에 일 제트 이게 삼 세대, 그리고, 어, 엘 아, 죄송합니다. 엘엑스, 엘와이, 엘제트, 어, 그 다음에 L, 어, A, 그 다음에 엘비, 그 다음에 엘씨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엘엑스가 일 세대, 엘와이가 이 세대, 엘제트가 삼 세대, 엘에이가 사 세대, 엘비가 오 세대, 엘씨가 육 세대예요. 그러니까 삼성이 처음에는, 처음에는 이거 이 엘에이를 가지고 에이치비엠 쓰리를 만들었는데 뭐 경쟁회사들은 엘비를 갖고 만든 거죠. 그러니까 성능에서 어, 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통과가 안 되고, 어, 이게 재고로 남아 쌓여 있던 거죠. 이게 재고로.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냐면은 이제 개선된 에이치비엠 쓰리 이를 갖고, 어, 지금, 어, 엔비디아를 뚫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어, 그걸 가지고 지금 브로드컴에, 어, 에이치비엠 쓰리 팔 단 공급하고, 어, 에이엠디에 뭐 십이 단 공급하고 뭐 일부 이런 거 있는 거고. 처음에 이거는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에이치비엠 포는 삼성이 포는, 어, 다른 경쟁사들이 이 엘비를 갖고 만든다고 하니까 자기네들은 이제 엘씨를 갖고 만들겠다고 하는 거예요. 육씨. 이런 과정이 된 거군요. 그리고 이때 쌓였던 이 재고를 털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번 이 분기 실적이, 어, 일조 원 정도 추가로 더 안 좋았다. 근데 이거를 빼더라도 오조 원대라는 소리거든요. 음, 예상보다 안 좋았다는 소리예요. 에이치비엠의 이 타격이 굉장히 큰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결국은 어쨌든 삼성전자로서는, 음, 여기에서 어떤 그 반격의 기회를 찾아야 되는데, 결국 제가 앞, 이전부터 말씀드렸지만 결국 에이치비엠 쓰리 이에서 이제 틀렸고, 어, 에이치비엠 포에서 찾아야 돼요. 포에서 찾아야 된다. 어, 결국 이렇게 봐야 되고, 주가 자체는 어, 주가 자체는 일단 육만 원을 지지하면서, 어, 육만 원을 지지하면서 매물 소화, 그러니까 어닝쇼크에 따른 매물 소화를 거치고 나서 육만 이천 원을 다시 회복하는 쪽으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십일선을 깨가지고 좀 더 시간을 잡아먹고 다시 회복 시도로 갈지, 뭐 이런 과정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어쨌든 삼성전자로 인해서 이러한 소외주들, 어, 소외주들의 <clears throat> 어떤 흐름이, 어, 좀 연결성을 갖고 움직이지 못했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결국에는 그러다 보니까 기존 주도주들, 어, 기존 주도주들이 올라가다가 단기 조정, 그러니까 이 조정이 지수도 그랬지만은 그렇게 길지 않게 가고 나서 다시 또 올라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대반등하는 이러한 성격을 보이는 종목들이 그냥 기존 주도주에서 나온 거예요. 새로운 주도주가 못 나오니까 그냥 기존 주도주가 움직인 거죠. 반도체에서는 그나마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실적 기대감으로 계속 살아있어요. 그죠? 실적 기대감으로. 그러니까 이 종목도 어느 정도는 주도축에 속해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조정 후 다시 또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는 이 증권주 쪽이 가장, 어, 완연하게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원래는 증권 쪽에서는 이러한 키움증권, 어, 그죠? 그리고 미래에셋증권, 그 다음에 뭐 삼성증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어, 앞에서 선도하면서 올라가고 나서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대반등을 시도하는데, 그러나 이번 주에 증권주의 대반등은 이 구간에서 소외됐던 종목들, 이 구간에서, 어, 움직이지, 어, 못했던 또는 덜 움직였던 종목들, 그러니까 어떤 종목들이냐면 대신증권, 자, 이 구간에서 못 움직였죠. 그리고 유진투자증권, 이 구간에서 못 움직였죠. 그리고 에스케이증권, 이 구간에서 못 움직였죠. 이런 종목들이 이번 주에 우위로 치는, 어, 이런 흐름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앞에서 선도 종목들이 오를 때 못 올랐던 이러한 중소형 증권주들 쪽으로 이번 주는 순환매가 돌면서 상승을 했다라고 봐야 됩니다. 결국 증권주 안에서 선, 어, 순환매가, 증권주 안에서 순환매가 돈다라는 소리는 뭐냐면 증권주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소리예요. 그럼 증권주가 왜 살아있느냐? 지수가 역사적 신고점 쪽으로 결국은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증권주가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뭐 이런 논리에서 어, 증권주는 봐야 될 거예요. 어, 여전히 증권주는 아직은 살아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어, 저도 일단, 음, 회원분들에게 이번 주 들어서는 월요일부터 금융주 쪽을 좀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일단, 어, <clears throat> 장의 지수가 월요일까지만, 월요일 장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과연 어떻게 움직일까, 뭐 이런, 어, 체크점을 갖고 일단 보긴 했었는데, 제가 이번 주에 일이 있어가지고, 어, 월요일 날 오전 열 시까지만 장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음, 그래서 일단 회원들에게 일단, 어, 이런 삼성화재 같은 종목, 그러니까 월요일 날은 장 초반에 이 종목 하나만 딱 제시해 놓고 제가, 어, 어, 개인 사정으로 일단 장을 보지를 못했는데, 어쨌든 삼성화재가 월요일 날 일단, 어, 접근을 한 다음에, 어, 어제하고, 어, 그제하고, 어, 어제하고 그제하고 이렇게 이틀 오르면서 한 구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그래도 금융주 쪽이 일단 그래도 빠르게 좀 회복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화요일 날은 이제 카카오뱅크, 화요일 날은 카카오뱅크를 잡았죠. 카카오뱅크 잡았는데 요게 오늘, 오늘 <clears throat> 지금 한 팔 퍼센트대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금융주 쪽을 뭐 증권 쪽은 아니더라도 이쪽을 일단 삼성화재하고, 어, 카카오뱅크를 공략을 했는데 둘 다 다 수익이 났어요. 그러니까 금융주 쪽이 지금 일단, 어, 어떤, 어, 기존 주도주로서의 어떤 그 이런 흐름이, 흐름이 계속 아직 살아있다 보니까 이게 살아있는 종목들이 또 일단, 어, 조정을 받았거나 또는 모두 안 올랐을 때 들어가면 또 이렇게 올라가면서 수익을 주는 그러한 형태가 있더라, 이런 부분. 음, 그런데 우리가 기, 음, 기존의 주도주가 이렇게 올라가서 과열했는데 이렇게 단기 조정 주고 다시 올라가다 보면 여기서 또 과열에 부딪히는 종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을 제가 두 가지를 제시할게요. 첫 번째는 이 대반등의 과정에서 대반등의 과정에서, 어, 월봉, 그러니까 월봉을, 어, 양봉으로 전환시키는가. 그러니까, 어, 칠월의 시가를 돌파해서 지지로 전환하면서 칠월의 시가를 회복해 주는가.
회복해주는 종목과 칠월에 시가를 회복하지 못한 종목을 좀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어, 왜냐하면, 어, 칠월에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는 종목은 아직 좀 막히거나 또는 어떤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칠월에 시가를 회복하는 양봉으로 전환되는 종목, 이 과정에서 그러한 종목이 우선순위다 라고 보셔야 되고, 또한 그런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오월 이평선하고 월봉입니다. 오월 이평선하고 이격이 너무 크면은 또 부담스러워요. 여전히 좀 과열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목은 좀 제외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의 월봉을 보시면, 자, 월봉을 볼게요. 월봉을 보시면 어떤 포인트에서 보실 수가 있냐면은, 만약에 지금은 음봉인데 이 종목이 만약에 시가를 회복해서 양봉인, 양봉으로 전환됐다고 치죠. 그러나 오월 이평선하고 이격이 너무 커요. 이런 종목은 양봉으로 전환돼도 과열권이라는 소리예요. 그래도 추격하진 않습니다. 알았죠? 어, 어차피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파동, 어, 이 파동의 끝에서는 약간 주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어, 요런 부분 알았죠? 이격 무슨 소리인지. 양봉으로 전환되더라도 이격이 크면은, 너무 크면은, 추세 이격이 너무 크면은 이쪽 월봉입니다. 월봉. 추세 이격이 너무 크면 과열, 여전히 과열로 다시 들어가는 걸로 봐라. 그런 종목은 좀 너무 추격, 추격 매수로 대응하지 마라. 이런 말씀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증권주가 월봉으로 보면 지금 대부분 다 양봉이에요. 자, 보시면 미래에셋, 키움, 한화, 어, 현대차, 대신, 유진, 에스케이 다 양봉이죠. 그러니까 증권주가 지금은 다 살아있다는 소리예요. 어, 그리고 지주사 관련주 쪽에서 놓고 보면은, 음, 지금 에스케이가 일단 양봉으로 전환됐죠. 삼양홀딩스 양봉으로 전환됐죠. 월봉입니다. 엘에스 아직 음봉이에요. 한화 아직 음선이에요. 씨제이 일단 약간 양선으로 전환되려고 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화나 엘에스보다는, 어, 삼양홀딩스, 에스케이가 더 낫다라는 소리예요. 더 선도성 끼를 같은 지주사 안에서도 갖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구분을 해 나가셔야 돼요. 알았죠? 어. 어, 삼양홀딩스 예를 들어 양봉인데 오월 이평선하고 이격이 크게 벌어진 건 아니니까 또 부담이 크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어, 조정으로 눌리면 다시 또 봐야 돼요. 알았죠? 그런 식으로. 어, 조선주 쪽에서도 지금 삼성중공업은 월봉이 양봉으로 전환됐어요. 그죠? 그러나 현대중공업은 아직 음봉이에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아직 음봉. 한화오션도 아직 음선이에요. 에이치디 한, 한국조선해양도 아직 음봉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삼성중공업이 제일 낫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뭐 동성화인텍 이런 종목들은 아직은 다 음봉이죠. 어, 두산에너빌리티도 아직 음봉이었고, 그 다음에 방산에서는 엘아이지 넥스원 이런 게 이제 양봉으로 전환됐죠. 그런데 현대로템은 아직 음봉, 어, 한화, 한화 시스템도 아직 음선이죠. 그러니까 엘아이지 넥스원이 제일, 어, 이 안에서도 선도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이런 부분.
어, 그리고 뭐 전력설비에서는 효성중공업 이런 종목들이 양봉으로 전환돼 있죠. 어, 그래서 어, 일단 양봉으로 먼저 전환된 종목이 우선순위다. 그들이 어, 섹터 내에서도 선도성 종목이다. 그리고 어, 양봉으로 전환되더라도 이격이 너무 벌어진 종목은 과열이기 때문에 그래도 쫓아가지 않는다. 이런 두 가지 기준을 갖고 기존 주도주들은 선별해서 매매를 하자라는 말씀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장에 대해서 대응을 해 나가 주셨으면 좋겠고, 소외 종목들은 삼성전자가 살아나야 다시 또 움직인다. 이런 부분도 같이 염두에서 어, 체크를 어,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지수는 막 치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종목들은 좀 선별되고 있어요. 어, 선별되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매매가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약간의 이런 선별할 수 있는 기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